자, 로보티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빠입니다. 자, 로보티즈 오늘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다시 한번 7.75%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던 21만 5천원 목표가 달성을 했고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올 수 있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로보티즈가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지금 신고점을 달성을 하고 계속 꾸준하게 상승을 할 것이냐, 아니면 조정이 찾아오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떨어질 것이냐. 자, 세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제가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21만 5천원 달성을 하고 그 언저리쯤 왔을 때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올 것이다. 건강한 조정이 와야지 건강한 상승이 오기 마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선은 로보티즈 이번에 AI 워커 나왔을 때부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 로스콘서 조명을 받았다 오픈 AI. 자, 엔비디아의 오픈소스 기술을 소개하면서 로보티즈 AI 워커를 협력 사례로 언급을 했고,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있는 로보티즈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액추에이터 기술력이 상당하므로 자체적으로 만들어내는 로봇 기술력 또한은 전 세계적으로 입증이 되었으며, 테슬라와 그리고 스탠포드 대학, 구글에서까지 사용을 한 적이 있는 이 액추에이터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있는 것들이 입증이 되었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코스닥 외국인 로봇에 꽂혔다. 지금 현재 계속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게, 이번에 골드만삭스에서도 앞으로 자동차 시장이 로봇 시장보다 떨어질 것이다. 로봇 시장이 자동차 시장을 뛰어넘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서 로봇 시장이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충분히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그 중에서 대장주인 이 로보티즈가 앞으로 국내에서 100만 클럽에 달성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로봇 기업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로보티즈가 11월달, 11월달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번에 갱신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요. 자, 로보티즈 이번에 대형 호재가 연말쯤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호재냐에 대해서는 이 대응 자료에 다 남겨놨고, 다시 한번 건강한 조정이 한번 찾아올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만들어낼 것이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 두 가지 중에 저희가 가장 크게 볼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다시피 두 가지 이슈를 저희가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저점 구간에 매수하실 수 있는 타점과 지금 굉장히 고점이기 때문에 조정이 오기 전에 매도를 하셔야겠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남겨놨습니다. 꼭 받아가 보셔가지고 이 로보티즈 완벽하게 정복해보시고 자, 제 전화번호 기억하시기 당연히 어려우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서 영상 내려다보시면 더보기란에 간편 문자 링크 남겨놨으니까 누르셔가지고 로보티즈 대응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로보티즈 휴대폰으로도 확인 가능한 PPT 자료들 보내드릴 거니까요. 잊지 마시고 이 호재거리들 꼭 받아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에 대해서 실적 기대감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별 매매 동향으로 봤을 때 이번에 어제만 하더라도 지금 32만 주가 들어오게 되면서 외인들이 어마무시하게 매수세가 쏟아지고 있죠. 자, 그러면 왜 들어오냐? 그 관련된 내용들, 외국인 수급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다 남겨놨습니다. 대응 자료 꼭 받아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외인들은 계속 꾸준하게 들어올 거예요. 언제까지? 11월 중순까지. 그리고 조정 구간이 있다가 11월 중순부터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모멘텀이 나올 것이며 1월 달쯤으로 잭팟이 터질 수밖에 없는 그 이유들을 저희가 다 남겨놨으니까 꼭 로보티즈 대응 자료들 받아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직접 설정을 해보셔서 공부해 나가셔야겠죠. 먼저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자면 이 RSI 지표입니다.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설정이 가능한데 첫 번째 차트로서는 매수세입니다. 제가 설정한 선 위에서 놀고 있어야지 과매수, 밑에서 놀고 있으면은 과매도, 환자 안에서 놀고 있어야지 이상적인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이상적인 그림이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추세선입니다. 제가 설정한 선 위에서 놀고 있어야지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는 건데 현재 상승 추세가 잘 일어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리고 또한 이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져야지 앞으로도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된다는 건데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그림이 만들어지면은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모멘텀. 그래서 금요일장은 좀 조정 구간이 올 수는 있지만 월요일장부터 다시 한번 로보티즈 시작을 할 것이고 조정 구간이 조금 크게 올 수도 있습니다. 어디까지? 17만 5천 원대까지 찾아올 수는 있으나 그 이후부터 실제로 고공행진하는 모습들, 그 이슈, 정보들 거리를 받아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RSI 지표 설정하는 방법들 항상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고 있고 많이들 받아가셨죠. 그리고 이 급등 신호 설정하는 방법, 급등 신호 나오자마자 엄청난 상승, 거의 5만원대 급등 신호 나왔다가 아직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거의 4배 정도, 400% 정도 수익률이 나왔는데 이런 급등 신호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이러한 상승 신호 설정값들, 그리고 이 RSI 지표 설정하는 방법들 항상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릴 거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고 또 차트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자동적으로 문자가 나가니까 꼭 남겨주셔서 이 RSI 지표 휴대폰으로도 설정 가능하니까 휴대폰으로도 확인 가능한 RSI 지표들 꼭 받아가 보셔가지고 설정을 해보셔야지, 공부에 나가셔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설정을 해보시고, 어차피 저 대응 자료에 다 남겨드리기는 했지만 떠먹여드릴 거는 맞지만 직접 비교해보시고 설정해 나가셔야지, 공부해 나가셔야지 꾸준한 수익률을 보실 수 있다는 거, 세력들한테 당하시지 않고 완벽하게 이 로보티즈 정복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꼭 차트라고 문자 남기셔가지고 이 RSI 지표만큼은 어떤 종목에도 적용 가능니 꼭 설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준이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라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